어? 뭐야, 이게 왜 비아이피를, 이거, 이거에서 브이아이피 될 수가 있나봐. 네, 일단은 로벅스가 없으니까 브이아이피 된다. 캣. 음, 음, 음. 음, 엄마 들어왔네, 요리. 가, 고르고 있어. 엄마 뒤에 있지랑 내가. 엄마, 이거 큰 우주문.
유쓰는 펫, 엄쓰는 인간?
응.
유쓰는 펫인가요?
응.
알겠습니다. 그럼 엄쓰는 인간 하겠습니다. 어디로 가볼까요? 어, 이거 고양이가 오줌 싼 거 아니야?
모르겠어, 이거 너무 큰 건데, 사실. 무슨 친구가 했나봐. 근데 내가 한 건 아닌데.
유쓰야, 우리 어디로 갈 거야? 미끄럼틀 타자.
응?
미끄러지나?
야! 뭐야, 뭐야!
안 미끄러지는데?
근데 내, 내를 납치하고, 납치하려고 하고 있어. 무슨 친구가.
<laughs> 어, 이거 되게 재밌는 건데.
어, 응, 진짜.
이거 점프, 아! 점프 안 됐어.
야, 냥!
미야오.
왜 안 떨어졌잖아. 무슨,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내 방금 요게 껴서 방금 내 못 나갈 때, 못, 못 나, 음, 못 나갈 뻔했어.
유쓰야, 저기 헬리콥터 있다. 우리 헬리콥터 있는 데로 가보자.
어, 아니면 내가 헬리콥터를, 차, 내가 헬리콥터를 설치할까? 내가 헬리콥터를 설치할게.
그래.
이게 내 거야.
아, 안 돼. 나 아직 못 탔어.
못한다고 왜 점프했어?
응? 탔는, 어, 왜 이렇게 팔이 나와 있어?
이렇게.
<laughs> 날라가보자.
이 날라, 응? 일단은 색깔을 넣고, 일단은 우리 집을 골라야 된다고.
어, 쟤도 보라색 헬리콥터로 바꿨어.
뭐야?
어디 갔지? 저기 있다.
뭐야, 누가 여기로, 뭐야, 배 타서 여기로 가네?
음. 근데 배가 헬리콥터보다 빠르다고? 그럴 리가 없지.
그래, 더 빠르지만 멈춰서 우리가 더 빨라. 그럼 내려올게. 멈추? 잠깐만.
물에 빠졌잖아.
물에 서 있어.
어?
다시 올라갈 수 있겠는가? 와, 올라갔다.
근데 어떻게 고양이가 헬리콥터를 운전하지?
나 모르겠는데. 근데 우리 집을 먼저 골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, 음, 얜 이 집을 하고, 우리 이 집에 살자.
근데 집을 다른 데서 구할 수도 있잖아. 새로운 집 짓기.
응, 일단은 내가 한 집을 지어볼게. 집 짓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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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!
엄마, 거, 거기에서 조금 기다려. 내가 헬리콥터 다시 만들어서 다시 갈게. 근데 헬리콥터를 못 만드는 게가 문제야.
근데 헬리콥터만 사라진 게 아니라 유쓰도 사라졌어.
유스가 뭐야?
유리 이름이 유쓰잖아.
어, 아, 유쓰? 아, 네, 내구나. 근데 내가 사실 가려고 했어. 타가지고 데려와 볼게. 억스 어디 있어?
없어?
아니야, 내 자꾸 헷갈려. 엄쓰 어디 있니?
엄쓰는 여기, 여기 놀이터 근처에 있습니다.
놀이터?
네.
너무 어두워서 놀이터가 안 보이는데.
아, 하늘 위에, 어, 저기 있다!
헬리콥터?
날아가고 있네요. 하얀색 헬리콥터 밑으로 내려오세요.
점프!
너.
<laughs> 근데 어디 있는 거야? 미안해, 물에 빠졌네.
구해주러 가겠어.
내 수영 못하는데 뭐지?
큰일 났다.
나, 나 땅바닥에 수영할 수밖에 없어.
보잉, 보잉, 보잉. 나!
나 여기서 움직일 수 없어.
헬리콥터도 빠져버렸다.
어떻게 하지?
응? 이거 발이야. 이거 발이야. 오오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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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거 봐봐, 내 수영 못해.
어이!
어, 유쓰는 수영, 수영 못해.
<laughs> 유쓰 왜 땅에 박혀있니?
모르겠어. 내 머리가 껴가지고, 껴가지고, 뭐 탈출하는 것 같은데.
아,
야! 나 이거, 내가 수환차도 다 없어, 다 꼈잖아.
어머! 획득했는데 엄쓰도 같이 갇혀버렸어. 응?
나 우주가 보이는데?
엄쓰도 우주가 보이는데 세상이 거꾸로 됐네. 어떡하지? 버그다!
다음에 어떻게 된 거야?
다시 나갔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버그인 것 같아.
난 죽을게.
네. 어, 어딨지?
엄스.
얘인가? 아, 여기 있네. 어, 이번에는 눈이 내리고 있어.
응.
아까는 비가 왔었는데.
응.
우리 집을 지어보자.
응? 근데 엄쓰가 지우고 안아주면서 하면 유리도 같이 갈 것을, 같이 갈걸?
응. 알겠습니다.
엄쓰 혼자 가면 어떡해?
어, 알아서 찾아오세요.
헬리콥터는,
집을 클릭하고 엄쓰 모양이 나오는 대로 돌려보세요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어, 여기다!
여기 아니에요.
엄쓰, 넌 비슷했어요.
아, 이, 이, 여기 있는데요. 순간이동.
이거야?
네, 파란 색깔 클릭하면 뿅! 앞, 왜 엄, 엄쓰 어깨.
응. 엄마야!
<laughs> 떨어졌어.
응. 엄쓰 위에 머리 있을래. 그, 그대로 있어봐.
안 됩니다.
제발로.
<laughs> 오늘은 캠핑 온 것처럼 꾸며봤어요. 아, 이거 뭐지? 어, 이거 오줌인 것 같은데.
엄마, 엄쓰 머리 위에 오줌 쌌어.
이럴 수가.
질질 미끄러졌어, 여기. <laughs> 불타는, 뭐야!
헉! 불 탔어! 어떡해!
엄마 태워야 되겠다.
<laughs>
엄수도, 엄수도, 엄수도 여기 타봐.
돌아다니지 마!
재밌어.
아, 불 탔어!
<coughs>
잠깐. 일단 오줌을 치워야 되겠는데?
넌 누구니?
어? 오줌 없어졌네요.
아, 뜨거워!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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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무슨 멍멍이가 놀러 왔어, 엄쓰.
근데 유쓰야, 배고프니?
어? 난 배고프지?
배고픈 것 같은데? 어디 갔지? 유쓰 일로 와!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으라고! 잠깐. 밥 주는 게 뭐였더라? 왜 기억이 안 나죠?
내 손, 난 머리 위에 하나 줘야지.
잠깐. 기억이 안 나는데? 큰일 났네.
그럼 내 구워줘야지, 여기에.
왜 기억이 안 나죠? 저기요?
왜?
이거 분명히 위에 보면 햄버거 모양이랑 샤워하는 모양이랑 이런 거 나오는데 이거 밥 주는 거랑 뭐 이런 거 있었잖아.
응.
어떻게 하더라? 기억이 안 납니다.
유쓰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.
어? 우리 바보가 됐네. 어, 어, 내가 자는 게 아닌데.
그럼 엄마 위에서 오줌.
안 돼!
야! <laughs>
<laughs> 안 돼!
여기 발자국이 있어.
네? 어, 그거 아까 전에 강아지가 해놓고 간 것 같은데요?
여기랑, 응. <laughs> 엄마한테 오줌 생겼. 와! 이거 봐봐, 여기 맛있는 게가 있어. 근데 이거는
먹을 수 있, 있나요?
오줌 씩!
으악! 이럴 수가.
<laughs> 여기도,
응, 여기 꽃도 있네.
여기다 물 주니까 오줌을 싸야 되는데, 여기다가 물 줘야 되니까. 안!
응, 이거 뭐야?
유리 토한 건데, 그게?
아, 어, 왜 이렇게 더럽죠? 음,
보자.
피자 먹을래?
피자?
피자.
그럼 이게 더, 여기. 내 피자 살래.
피자. 피자 먹으세요. 피자 먹으세요. 암냠냠냠.
잠깐만. 내 피자 살 수가 있나? 내 피자 살래.
할 수 없을걸요?
그러면 위에다가, 야!
야! 빵꾸 꼈어!
오줌.
주사 맞아라! 주사!
아유!
주사! 주사 맞으라고! 어디 갔어?
안 돼!
<laughs>
<laughs> 도망쳐! <laughs> 점프, 점프, 점프.
어디 갔지?
음.
어, 유쓰 진짜로 아픈 것 같은데?
음.
계속 기침하고. 이, 맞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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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라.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빨리 도망가는 거야? 헉! 근데,
왜? 왜? 왜?
근데 여기 우리 집 안에 들어가 보자.
유림이 들어갔었는데. 왜 근데 너무 무섭다고.
텐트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없앤, 근데 너무 무섭다고 그거 들으면.
아, 이거? 알았습니다.
안녕, 여기 텐트 옆에 껴있지, 머리가.
우리 숨바꼭질 하자.
숨꽃이?
네.
여기,
찾아보세요. 어딘지 찾아보세요.
여기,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왜?
<laughs>
찾으면 유리가 오줌 쌀 거야.
아이, 바로 찾다니, 바로 찾다니, 도망쳐.
왜 유리는 못, 못 올라가잖아. 이렇게, 이렇게, 야, 야, 야. <laughs> 야.
아, 밤이 되고 있네.
응.
아, 안 돼!
안 돼! 안 돼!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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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<laughs>
어, 요리하려고 했었는데. 헉!
왜?
스모어 만들게 마시멜로 있었으면 좋겠다.
응.
마시멜로를 찾아봅시다. 없는데요.
하늘
마시멜로 찾아보세요, 여기서.
마시멜로?
냉.
전 장난감밖에 찾을 수밖에 없는데요.
이럴 수가. 헉, 마시멜로가 없다는 사실.
와, 도넛이다!
네?
도넛이 봤었네.
도넛?
응.
우리 잘 시간이 됐어요.
응.
밤이니까 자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응, 근데 사실
네.
엄마이 그거 없어요.
뭐가 없어요?
이름 모르겠어요.
무슨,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마을로 다시 가보겠습니다.
근데 저는 더 느립니다. 사람보다.
빨리 뛰어오세요.
그럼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더 빠른데요. 막 혼자 가고 있는.
빨리 오세요.
고양이가 그냥 내린 겁니다. 여기에다가 하나. 와! 귀엽다. 이거 봐봐.
어, 도넛 먹고 있다.
응.
귀엽다. 응? 먹었네?
응.
유쓰야, 일로 와봐.
응?
보고 있니?
응. 안 오고 있는데, 여기 자고 있는데.
이럴 수가. 저 브이이티라고 적힌 배 저기를 갈 거야.
어.
동물병원.
<laughs>
아유, 왜 이러지?
유쓰가 자면서 가고 있어.
<laughs> 자면서 먹으면서 물에 빠지면서.
다음에 버그 생기는 거 아니야?
아! 또?
나 수영할 수 없어.
안 돼! 어이.
살려줘.
어, 왜 점프가 안 돼?
물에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. 살려줘.
어, 아까처럼 또 버그가 생겼네. 이럴 수가.
살려줘야지.
획득. 자, 이제 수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처럼 또 막혔어요. 왜 이러나요? 왜 이래? 어, 됐다. 어, 됐다, 됐다.
응?
에? 어디로 갔지?
내 물에 서 있는데.
왜 이러지? 디디디디. 왜 이렇게 컨트롤이 어렵나요?
모르겠어.
밖으로, 아, 이건 뭔가요? 뿅.
문대가, 문대가 있어가지고 못하잖아.
어? 그러네. 왜 하필이면 위로 갔다. 에. 성공!
뭐야?
드디어 동물병원에 갈 수 있겠습니다, 여러분. 드디어. 다음 게 응급실로 가겠습니다. 내려놓기. 안 돼! 어디 도망가는 거야? 아까 아니, 주사기가 어디로 갔담? 뿅. 뿅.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냐고요?
나 더러워서 덕 막았단 말이야.
네? 아니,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?
<laughs> 자꾸 본다.
얍, 얍.
아, 깜짝이야.
얍, 얍, 얍. 얍, 얍. <laughs>
<laughs>
와, 이제 안 아픕니다. 왜냐면 위에 보면 머리에 붕대 감고 있는 이모티콘이 이제 초록색으로 표시됐어요. 그럼 이제 안 아프다는 뜻이니까, 음, 플레이, 플레이, 화내지 마세요.
자, 이렇게 만져줬더니 스마일하고 있는 이모티콘도 이제 초록색이 됐어요. 이제 어디로 가나요?
응? 응. 난 여기 끝에서 가서 가야 되겠다. 이제 내가 설치할 게가 있어.
네.
다시 한번 설치해볼게.
설마 또 헬리콥터는 아니겠지?
잘 봐봐.
네.
뭐야, 너 들어온다. 일단 찾고 있어. 응? 응? 한번 설치해볼게요. 야! 이거야!
일단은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겠어. 너무 더럽다고. 꼬질꼬질. 꼬질꼬질. 일단 다 씻어줬습니다.
내가 이거, 이거 한 거야. 이제 음료수 먹는 거.
네? 음료수 먹는 거?
응.
아, 물 마실 수가 있구나.
응.
다 마셨습니다.
잠깐만. 배가, 뭐야. 왜 밖에 다니지? 배가?
이번엔 우리 차를 타보자.
응?
아, 방구 꼈어. 더러워! 똥도 쌌어! 밟았어! 똥 밟았어! 으...
<laughs>
아, 오줌도 쌌어. 저거 밟으면 안 돼. 절대 안 돼. 어우, 아까?
응.
음, 이거 점프해봐야지. 아, 아, 밟았다! 아, 밟았다!
<laughs>
또 밟았다! 아, 이럴 수가. 뿅!
똥이 무릎 들어갔어. <laughs> 보인다, 똥이 여기 안에 있는 거.
<laughs> 이럴 수가. 이 물은 이제 오염됐다.
물이 뭐야?
여기 있는 물.
이제 더러워졌다고?
네.
응?
유쓰 똥은 냄새나는 똥.
난 물 마실래.
물 마시고 또 오줌 싸겠고. 어디 갑니까? 같이 가자고.
응? 알았어. 오줌 싸고.
와! 저기 되게 신기한 무지개 집이 있어. 여기 가보자.
응. 얘 누가, 이- 뭐야, 뭐야, 뭐야! 내 납치하지 마!
아, 이럴 수가.
끈을 납치하지 마.
살려줄게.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
나 계속 무지개 집으로 계속 가고 있어.
어, 얘 아닌데.
안으로.
유쓰 잃어버렸어. 아, 이, 여기 있다.
무지개 집으로 들어갈 수 있어.
아, 이거 아닌데.
들어가 봐.
여기 있다. 히히히. 와, 이거 소파 진짜 예쁘다.
우와!
앉아볼까? 뿅. 아이고, 이상하게.
들어가는데?
이상하게 앉았네. 예, 이, 이. 예쁘게 안 앉아집니다. 뿅.
음, 일단은,
와, 이런 소파 있었으면 좋겠다.
응.
다른 데로 가보자.
잠깐만. 일단은 내가 얘기해줄게. 원래 무슨 친구 끈을 유리한테 묶고 먼저는 사실,
끈,
응. 여기서, 응.
리쉬.
끈을 찾아야 될 거. 그래서
아, 됐다.
찾았어?
응.
어, 찾았구나. 아, 묶어봐. 와, 묶은 거야. 어? 얘를 묶었는데?
왜? 어, 이거 어떡하지? 이럴 수가? 안 돼!
어, 다시 유리한테 묶었다.
히히히히히.
<laughs>
같이 가자.
어, 그 너무 많이 늘어나면 다시 엄마한테 돌려준다.
응. 아, 돌아온다고?
응. <laughs> 밀려서
일로 와! 일로 오라고!
그래도 무슨 친구가 나, 뭐야, 뭐야, 뭐야!
어?
친구야, 나 밖에 나가면, 나 밖에, 안 돼! 엄마, 끈.
<laughs> 됐다. 와, 여기 시소도 있다. 뿅. 엄마가 무거워서 게임이 안 될 것 같은데.
근데 나는,
어? 어디 갔지? 유쓰 또 사라졌네?
난 배터리 없어서 그래.
에? 꺼졌어?
응.
<gasps> 우.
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자.
네, 알겠습니다.
응?
그럼 다음에 돌아올게요.
안녕, 안녕.
안녕!